SM엔터테인먼트가 샤이니 멤버였던 고 종현을 추모했다. 이십일일 SM엔터테인먼트는 샤이니 공식 홈페이지에 따뜻한 위로를 건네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린다고 시작하는 글을 올렸다. 에스엠은 오늘 사랑하는 아티스트 종현을 따뜻하고 평안하게 보냈다며 추운 날씨에도 시간을 내어 종현을 보러 와주신 수많은 팬 여러분과 마음으로 애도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린다고 전했다. 이어 너무나 많은 분들의 사랑과 위로 덕분에 종현의 마지막 길은 외롭지 않았다며 종현의 음악과 열정, 그가 아티스트로서 보여준 뛰어난 모습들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하리라 믿는다고 고인을 추모했다. 종현은 지난 십팔일 오후 서울 강남구의 한 오피스텔에서 쓰러진 채로 발견돼 인근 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사망했다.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 서울 송파구 풍납동 서울아산병원 장례식장에서 가족과 SM엔터테인먼트 동료들이 함께한 가운데 종현의 발인이 엄수됐다. 따뜻한 위로를 건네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SM엔터테인먼트입니다. 저희는 오늘 사랑하는 아티스트 종현을 따뜻하고 평안하게 보냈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이별로 깊은 슬픔에 빠져있는 유가족 분들과 샤이니 멤버들을 비롯한 당사 아티스트, 임직원에게 보내주신 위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추운 날씨에도 시간을 내어 종현을 보러 와주신 수많은 팬 여러분과 마음으로 애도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종현을 추모하기 위해 중요한 일정까지 조정해주신 많은 연예인 동료, 선후배 분들 및 엔터테인먼트 업계 관계자 분들께도 삼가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의 사랑과 위로 덕분에 종현의 마지막 길은 외롭지 않았습니다. 종현의 음악과 열정, 그가 아티스트로서 보여준 뛰어난 모습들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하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따뜻한 위로를 건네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